안녕하세요. 이마성형과 안티에이징에 집중하는 뮬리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민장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마거상 후에 이마가 넓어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상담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마거상을 하면 이마가 넓어진다, 많이 늘어난다 라고 알고 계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이마거상 후에 이마가 넓어질까봐 축소를 꼭 받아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요. 그런데 제가 수술을 하는 입장에서는 이마거상을 했을 때 이마가 넓어진다, 늘어난다 라고 단언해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마거상이라고 하는 수술은 이마판을 전체적으로 위로 올리는 수술이 맞기는 하는데 이마 넓이가 원래 길이보다 늘어난다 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마거상을 받으려는 환자분들은 이미 눈을 이마 근육으로 치켜뜨면서 이마가 위아래로 쪼그라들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내 이마 넓이보다 이미 좁아져 있는 상태인 거죠. 이마거상을 해서 이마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쪼그라들어 있던 이마를 원래 길이로 펼친다고 보시면은 수술 후에 원래 내가 알고 있던 이마 넓이보다 넓어지는 것은 맞지만 원래 길이보다 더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마 거상 후에는 이마가 넓어진다, 늘어난다는 아니고 원래 내 이마 길이만큼 다시 펼쳐진다가 맞겠습니다. 사람마다 이마 넓이, 모양, 그리고 각도가 모두 다른데요. 어떤 사람은 이마가 마치 벽처럼 일자로 서 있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마가 굉장히 뒤쪽으로 많이 누워 있어서 옆에서 봤을 때 얼굴 평면보다 헤어라인이 뒤쪽으로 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자 이마 거상을 했을 때 장단점이 있는데요. 이마 거상은 이마 판이 위쪽으로 뒤쪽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이마가 벽처럼 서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마 거상이 많이 될수록 얼굴이 길어지는 효과가 보일 수 있겠고, 이마가 굉장히 뒤쪽으로 많이 누워 있는 경우에는 정면에서 봤을 때 얼굴 길이의 변화가 크진 않지만 옆에서 봤을 때 헤어라인이 더 뒤쪽으로 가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가 서 있으면 서 있을수록 이마 거상 후에 얼굴 길이의 변화가 생겼다고 느낄 수 있고, 이마가 누워 있으면 누워 있을수록 얼굴 길이의 변화 대신 머리가 조금 더 벗겨진 느낌이 올 수 있겠죠. 이마 넓이가 넓지는 않지만 이마가 많이 누워있는 경우에는 수술 전후에 얼굴 변화, 이마 넓이 변화, 그 다음에 각도 변화를 크게 느끼지는 못하실 거고, 이마가 이미 넓은데 이마가 많이 누워있는 경우에는 헤어라인 좀 더 뒤로 밀린 느낌, 이런 부분은 좀 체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마 거상을 하면 눈썹과 헤어라인을 포함한 이마판이 뒤쪽으로 위쪽으로 물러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마 길이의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얼굴 전체의 길이는 조금 더 길어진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마가 서 있는지 누워 있는지에 따라서 정면에서 봤을 때의 얼굴 길이는 각자 체감은 좀 다르게 될 거고요. 실제로 얼마나 펼쳐져서 넓어져 보일지는 사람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얼마나 얼굴 길이가 많이 길어질 거다라고 꼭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마 거상 후에 얼굴이 길어질까봐, 이마가 넓어질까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눈을 뜰 때 이마 근육을 이미 얼마나 쓰고 있는지, 눈썹 보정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는지, 얼마나 이마 거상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 이마의 각도, 넓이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세심하게 상담을 한 후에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필요하다면 이마 축소를 같이 하거나, 아니면 이마 거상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지 않는 경우에는 눈매 교정이 추가로 필요하거나, 아니면 이마 각도, 아니면 눈썹뼈의 돌출 정도에 따라서 지방이식이 함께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 상담을 통해서 미리 이런 부분을 꼼꼼히 따져보고 이마 거상을 진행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마 거상 후에 올 수 있는 이마 넓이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아직 해결되지 못한 궁금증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